진짜 잘못했어.
라바쌤, 왜 이렇게 떨고 있어요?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
아이, 또 건달성수가 빚 갚으라 그랬나 보지.
발꾸! 나 발꾸한테 말한 거 아니거든?
아, 꼬꼬 아직도 화나 있는 거야?
아니거든?
아, 화났잖아. 아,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니까 화 좀 풀어.
화 안 났거든? 앵그리 버드.
아, 미래노트 안 쓸게. 그리고 쓰고 싶어도 잃어버려서 어디 있는지도 몰라.
왜? 또 내 말 안 듣고 마음대로 하시지?
아니야. 꼬꼬 말 잘 들을게.
진짜지?
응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그거 해주면 안 돼?
알았어. 발꾸는 내꾸 내꾸 꾸꾸는 내꾸.
<laughs> 귀여워. 한 번 더, 한 번 더.
발꾸는 내꾸 내꾸 꾸꾸는 내꾸 내꾸.
아이, 제가 웃고 떠들 때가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새로 들어온 말랑 보건쌤이에요. 철벽 보건쌤 좋아하셨다고 하셨는데 저한테 빠지시면 안 돼요.
지금 인사할 때가 아닙니다.
왜 소리를 질러요?
아이, 그리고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?
아니, 발가락에서 소리 지를 때 아닙니다. 그만해! 잘못됐어. 아.
발가락쌤!
뭐야, 또 왔어요?
아니, 진짜 우리 라바한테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 자꾸 귀여운 아 때릴 때가 어디 있다고 때립니까?
아, 시끄럽게 하잖아요.
그렇다고 이 자꾸 귀여운 아를 때립니까?
엄마!
조용히 좀 하고 있어봐. 나 엄마 지금 얘기하잖아.
에바 어머님, 그런데 오늘은 또 어쩐 일로?
그러게, 저번에 박공주쌤한테 덜 맞았나? <laughs>
근데 박공주쌤은 어디 계십니까?
아, 오늘 학교 오려고 버스 타시다가 문에 끼어서 못 오신대요.
얼마나 큰 거야? 버스보다 더 큰 거 아니야?
그럼 오늘 안 계신 겁니까?
<laughs> 아, 그렇죠.
그럼 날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네?
박공주쌤한테 전화해야지.
안 돼요. 조용히 있을게요.
엄마.
와.
혼자 오셨어요? 아빠 안 오셨어요?
아빠? 오늘 같이 올락했는데 약속 생겨가지고 못 온다 카더라.
아, 진짜입니까? 다행이다.
니는 아빠가 그래 무섭나?
예, 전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무서워요. 너무 커요.
아빠가 왔어야지 쌤도 기강을 확 때리잡는 긴데 우리 자꾸 귀여운 라바 함부로 때리고 말이야.
<laughs> 역시 우리 엄마 최고.
닌 그걸 또 맞고만 있나? 에바 쎄바 참치 꽁치다.
아! 엄마가 제일 많이 때리는 거.
어디 아픈 사람 없나? 아, 뭐야?
심심하니까 학교 가서 쌤들이랑 놀아야지. 쌤들이랑 노는 거 난 좋아. 싱글싱글. <laughs> 뭐지?
학교에 괴물이 나타났어요.
예?
아, 천천히 얘기해봐요.
그러니까 제가 계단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제 앞에 이따만한 괴물이 서 있었다니까요.
박공주쌤 본 거 아니야?
더 컸어요.
아이, 박공주쌤보다 더 큰 사람은 마동석밖에 없잖아. 박공주쌤이 더 큰가?
아, 진짜라니까요.
안녕하십니까.
괴물이다!
그러니까 라바쌤의 아버님이시라고요?
<clears throat> 예, 제가 라바 아빠 세바입니다.
라바 엄마 에바, 라바 아빠 쎄바, 에바 쎄바 참치 꽁치 말랑 꼴리.
근데 라바 아버님은 어쩐 일로...
우리 라바를 누가 그래 때린다 하던데 그게 누굽니까?
아이, 난데 그 라바쌤이 맞을 짓을 해서 몇 대 때렸어요. 왜요?
네가 우리 라바를 때린 게야? 어? 너야?
에?
어? 일로 너 너를 따라 나와.
아, 왜래요? 아, 왜래? 아, 왜래? 아! 먼저 해.
우리 발전이 잘하잖아. 아, 맞죠? 쌤, 좋아할 게 아니라 말려야죠. 구구쌤도 진짜 멜랑꼴리하네요.
자! 자!
이거 멋있는 거 확실한 거죠?
아, 콩트가 원래 저런 거래요. 멜랑꼴리하네요.
차! 차!
오!
차!
오!
차! 차! 차!
에이씨! 난 발차기는 못하고 내 발냄새나 맡아라! 이제!
이게 뭐야? 이 자식이!
살려줘! 살려줘!
앞으로 우리 라바한테 함부로 하지 말자.
네.
특히 발가락이.
예.
여보!
에바!
아버지!
라바!
세바!
에바! 라바!
세바!
에바! 라바!
세바!
에바! 라바! 에바!
그만해 그만.
아이 참. 라바야.
예.
니 그러고 어?
예.
남자가 어디서 맞고 다니고 그랬으면 안 돼. 어? 다른 건 다 참아도 우리 라바 어디서 맞고 다니는 건 못 참지.
아버지! 감동입니다.
자식이 자식이. 마 라바야, 남자가 어디서 그래 막 울고 그랬으면 안 돼.
뭐야, 꼴보기 싫다. 싱글싱글.
일로 온나 일로 온나.
아버지!
라바 일로 온나.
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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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바!
라바!
세바!
라바!
그만하이소. 아이고, 다 큰 남자 둘이서 지금 뭐 앉으십니까? 아이고.
그리고 라바야.
예.
아빠가 발가락이한테 다 얘기해놨어. 이제 걱정 안 해도 된다.
아니, 뭘 얘기했는데요?
함부로 하지 마라 해놨다.
진짜입니까?
봐라.
예.
발가락이 물 좀 떠온나.
예! 우와! 아버지, 진짜네요?
그래. 그러고 말랑구구 생그리 심심한데 춤 한번 춰보이소.
예?
춤추러.
아니 저희가 왜 춤을 춰요? 진짜 멜랑꼴리하네. 진짜 못 참겠네.
뭐고? 모기가 물었나?
구구쌤. 네. 뭐예요? 빨리 안 추고.
준비하시고 쏘세요. 따르따라 like that, like that. 기분 좋아 베이비. 흔들어 좌우 위 아래로. 1, 2, 3 to the 4. 테테라 like that, 테테라 like that, baby. 테테라 like that. 와!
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순 없어.
근데 방법이 없잖아. 박공주쌤도 없고. 아, 발차기를 너무 잘해서 내 쿵후도 소용없다고.
그러니까요. 이 대왕 주사기로도 소용이 없더라니까요.
원더국으로 변신하면 되는데 히어로의 힘을 시민들에게 함부로 쓸 순 없다고.
에휴, 나 먼저 갈게.
어? 발코 어디가?
아, 세바 아버님이 떡볶이 먹고 싶대. 떡볶이 사줘야 돼.
발가락쌤이 떡볶이를 사준다고요? 진짜 멜랑꼴리해요.
구구쌤, 제가 오다가 이걸 주웠는데 이게 뭘까요?
세상에, 이것만 있으면 안 나갈 수 있어! 생글아!
근데 그게 뭔데요? 아무튼 잘했다고 하시니까 난 좋아. 싱글싱글.
맛있구만. 여보도 한 입 먹을래?
아, 저 한 입만요.
뭐? 이 진짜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까불고 있어, 이씨.
쌤 아버님! 그만두지 못해요?
뭐야? 뭐 어쩌자고?
에이!
그거는
뭐하고 앉았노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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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왜 이러는데요, 엄마?
어? 엄마, 몸이 막 지멋대로 움직인다.
여보, 여보 왜 이래요? 왜?
모르겠다. 막 몸이 막 지멋대로 막 움직이었습니다. 이거 참 꽁치다.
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. 라바야, 엄마 좀 말려봐라. 좀. 아이, 괜찮아.
아유, 엄마 왜 이래요? 파이팅, 파이팅, 우리 엄마 파이팅, 더 때려라 파이팅.
라바야, 임마, 네 엄마 아빠가 맞고 있는데 네 춤추고 그러면 안 돼.
몸이 이상합니다, 아버지. 이 뭐가 잘못됐뿐데 잘못됐뿐어.
다들 이게 정신이 씌었나 이거 진짜.
주사기는 안 들어가지만 똥침은 들어가 있지? 구구쌤, 적어봐요.
알겠어요? 똥침.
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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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아버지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
구구야, 고마워. 근데 이 미래노트 어디서 났어?
아, 이거 생글이가 주워다 줬어.
우와, 미래노트 최고다. 나도 갖고 싶어. 싱글싱글.
<laughs> 오, 안 돼. 이건 너무 위험해서 구구쌤이 보관하고 있을 거라고. 세이브.
세상에 급식왕 학교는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네요. 멜랑콜리.
저거 내가 다시 뺏어야겠다. <laughs>